집안에 누군가 몸져 누우면 갈등이 시작됩니다. 간병을 누가 했고 간병비를 어떻게 부담할지. 그래서 등장한 보험 상품이 있는데요. 오늘은 간병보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험형 김동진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삼십, 사십 대 자녀분들 또는 오십, 육십 대 부모님들, 나와 가족들을 생각해서 간병보험 들어놓으셨나요? 저는 제 가족들과 저 역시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보험 일을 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명언이 인생에는 세 가지가 없는데 첫 번째는 공짜고 두 번째는 비밀, 세 번째는 긴병에 효자 없다입니다. 간병인 보험은 간단하게 간병인을 쓰면 그 일당을 지급해주는 보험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상품이냐면 간병인 지원을 받거나 아니면 간병인을 사용한 일당을 지급하는 형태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보험회사가 간병인을 직접 지원해주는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인데요. 병원 입원 전 사십팔 시간 전에 보험회사에 신청을 하면 보험회사에서 사람을 직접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 보험이 있고, 간병인을 내가 직접 선택해서 사용하고 일당으로 지급하는 형태의 간병인 사용 일당 보험이 있습니다. 여기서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 보험은 약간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요. 최대 십 년마다 갱신되는 형태로만 보험이 판매가 되고 있고, 이 말은 십 년마다 계속 갱신을 해야 된다는 거고, 예를 들어 십 년마다 갱신이 되다 보니까 오십 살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육십 세 때, 칠십 세 때, 팔십 세 때 계속 갱신되면서 보험료가 인상됩니다. 이 부분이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의 약점이지만 강점도 있습니다. 요양병원의 비용에 관계없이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간병인 사용 일당의 경우는 요양병원의 보장금액은 회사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만 원 또는 구만 원에 대한 사용 일당만 지급하기 때문에 요양병원의 경우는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이 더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병인 사용 일당 보험은 간병인을 내가 직접 선택하고 일당만 보험회사에서 사용한 일수대로 보험금을 지급한 건데요. 간병인 수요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여서 간병인 보험 같은 경우는 갱신형보다는 비갱신형으로 준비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 생각되고요. 간병인 사용 일당을 지급해주는 보험은 비갱신형이기에 간병인 사용 일당 보험을 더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그럼 간병인을 사용했을 때 일당으로 얼마를 지급해주는지도 중요하겠죠. 간병인 사용일당의 경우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 요양병원을 제외한 병원의 사용일당으로 지급이 되고요. 하루 일 일 기준으로 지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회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요양병원 사용한 일수만큼 오에서 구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고요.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일당이라 해서 이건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전공의의 파업도 있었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의료 대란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같은 공간을 다인실로 변경해서 늘리고 있는데, 이런 간호사나 간병인이 통합적으로 여러 명을 관리해주는 형태를 통합서비스 병동이라고 합니다. 그 서비스를 사용할 때 정해진 금액을 지급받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실손보험을 가입 중인 분은 칠만 원, 실손보험이 없는 분은 십만 원까지도 구성 가능합니다. 그러면 보장해주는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일 년에 백팔십 일을 한도로 일 일당 지급하고 있고요. 장기 입원을 고려해서 백팔십일 일 이상 특약도 함께 구성하고 있는데 백팔십일 일 이상 특약 보험료는 작게는 몇십 원, 많아도 몇백 원 정도라서 빼셔도 유의미한 보험료 차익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같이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일반 병원에서 일 일당 간병인 사용 금액의 기준이 칠만 원 미만과 칠만 원 이상이 있습니다. 칠만 원 미만을 선택하시면 가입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칠만 원 이상을 선택하시면 가입금액의 백 퍼센트를 지급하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간병인을 써야 할 때 생판 모르는 외부 사람보다는 가족에게 받는 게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겠죠. 그래서 가족 간병이 가능한 보험사로 선택을 해야 이 경우에도 보상이 가능합니다만, 약관상의 간병인으로 가족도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간병인 사업자 또는 등록업체에 소속되어 급여를 받는 자 혹은 본인이 직접 간병인 사업자로 등록한 경우를 보험금 지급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간병인을 등록할 때 많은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 게 아니고 간병업체에 전화를 직접 하셔서 등록하거나 어플을 통해서도 간단하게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족 간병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가족을 이제 간병인으로 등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뭔가 굉장히 절차가 복잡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간편하게 등록이 가능합니다. 현재 운영되는 간병협회가 많기 때문에 업력, 지급력 등을 확인하시고 전화하셔서 간병인 등록 요청을 하시거나 카톡이나 문자로도 간단하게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을 제일 많이 헷갈려들 하시는데요. 보험회사의 특약들은 보장해주는 대상이 질병이냐 상해냐에 따라서 특약이 좀 달라지잖아요. 간병보험의 경우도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상해, 질병, 간병 특약을 하나로 묶어서 판매하는 회사가 있지만 대개 보통은 질병 간병, 상해 간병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나눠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 따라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간병인은 고정된 금액만 계속 보장받는 거냐, 시간이 지날수록 간병인들의 인건비나 물가 상승이 반영되어 비용이 올라가게 되면 보장 금액이 부족해질 수 있지 않냐라는 문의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체증형이라는 상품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체증형은 가입 금액이 십오만 원만 가능하시고 최대 이십 년 동안 두 배까지 올라가는 상품들도 있지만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체증형 상품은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가입하시는 상품이 아니라 삼십 대 초중반 분들이 가입을 하셨을 때 간병을 쓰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오십 세 이후부터가 되기 때문에 그 기간을 대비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보험료는 보장금액이 두 배가 된다고 해서 보험료도 두 배가 되는 건 아니지만 일정 기간을 두고 체증되는 보장이기 때문에 보험료는 일 점 오 배 정도로 조금 더 높은 편이라서 비갱신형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체증형 특약이 있을 수 있으니 나에게 맞게 비교하시고 나중을 대비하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간병인 보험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오늘 안내드린 내용 중에 이해가 안 되시거나 점검을 통해 나에게 맞는 간병인 보험으로 가입하고 싶다면 위에 나와 있는 카카오톡 혹은 연락처로 연락 주십시오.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에 관해 궁금하신 내용은 문의 주십시오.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